칠흑 같은 어둠이 내린 호주의 광활한 사막 위, 외딴 고속도로를 달리는 차 한 대. 차 안에는 밤하늘의 별을 감상하며 둘만의 행복한 시간을 만끽하는 젊은 연인이 타고 있습니다. 고요한 사막에는 오직 그들의 자동차 엔진 소리만이 울려 퍼질 뿐이죠. 바로 그때 남자는 백미러에 비친 정체불명의 노란 불빛 하나를 발견합니다. 처음엔 그저 반딧불이겠거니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몇 분 뒤 점점 가까워지는 엔진 소리와 함께 그 불빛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자신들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오는 한 대의 SUV, 그리고 운전석에 앉은 남자의 손에 들린 것은 총으로 보입니다. 순식간에 공포에 휩싸인 연인은 가속 페달을 힘껏 밟기 시작합니다. 과연 그들은 괴한의 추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2001년 호주 전역을 충격에 빠뜨린 앨리스 스프링스 고속도로 실종 사건입니다. 이야기는 피터 팔코니오라는 29살의 영국인 남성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부유하지 않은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열심히 공부해 브라이튼 대학교 건축학과에 입학한 성실한 청년이었죠. 피터에게는 공부만큼이나 뜨거운 열정이 있었는데 바로 여행이었습니다. 그는 여행 경비를 벌기 위해 대학 시절 내내 틈틈이 아르바이트를 했고 그곳에서 자신처럼 여행을 사랑하는 여성 조앤 리스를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은 금세 사랑에 빠졌고 연인이 된 후에는 장거리 연애를 피하기 위해 조앤이 피터가 있는 브라이튼으로 이사하며 함께 미래를 그렸습니다. 2000년 피터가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자 그들은 오랫동안 꿈꿔왔던 장기 배낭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네팔, 싱가포르, 태국, 캄보디아 등 여러 나라를 거친 그들의 마지막 여행지는 바로 호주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호주에서는 백패커 킬러와 같은 흉흉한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했기에 그들의 부모님은 아들의 안전을 염려하며 호주 여행을 반대했죠. 하지만 피터는 자신은 30을 앞둔 성인이라며 부모님의 걱정을 뒤로한 채 2001년 1월 16일 시드니 땅을 밟습니다. 그들은 1,800 호주 달러를 주고 냉장고와 가스렌지가 갖추어진 폭스바겐 캠퍼 밴을 빌렸습니다. 차에서 숙식을 해결하면 큰 돈을 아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렇게 시드니에서 브리즈번까지 5개 도시를 가로지르는 대장정의 막이 올랐습니다.
사라진 연인과 한 발의 총성. 사건이 발생한 2001년 7월 14일 토요일, 여행 5일차를 맞은 피터와 조앤은 호주 북부의 작은 마을 앨리스 스프링스에서 낙타 경주를 구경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느덧 저녁이 되자 피터는 근처에서 하룻밤 묵고 다음날 아침에 412km를 떨어진 악마의 구슬이라는 명소로 떠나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조앤은 밤에 이동해서 다음날 아침 일찍 그곳에서 일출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낮 시간을 운전으로 허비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결국 그들은 저녁 6시 20분 다시 차에 올라 A87번 고속도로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도로는 광활한 사막과 무인 구간을 통과하는 것으로 유명한 곳이었죠. 안전을 위해 두 사람은 교대로 운전하기로 했습니다. 얼마 후 마지막 노을빛이 사라지자 주변은 순식간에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겼습니다. 자동차 헤드라이트 불빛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이상할 정도로 다른 차량은 단 한 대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밤 8시 200km 이상을 달렸을 때쯤 피터는 백밀러에서 정체불명의 불빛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30분 뒤 그 불빛이 자신들을 계속 따라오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최근 기승을 부리는 백패커 킬러 사건이 떠올랐기 때문이죠. 그는 속도를 늦춰 뒷차를 먼저 보내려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뒤따라오던 차가 갑자기 속도를 높여 피터의 캠퍼밴 바로 옆에 멈춰섰습니다. 야구 모자를 쓴 남자가 탄 토요타 랜드크루저였습니다. 남자는 그들을 향해 다급하게 무언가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피터는 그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차를 길가에 세웠습니다. SUV 역시 그들 뒤에 멈춰섰죠. 피터는 조앤에게 차에 있으라고 당부한 뒤 무슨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 차에서 내렸습니다. 남자는 피터에게 당신 차 배기관에서 불꽃이 튀는 걸 봤어요. 엔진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피터는 조앤에게 시동을 다시 걸어보라고 소리쳤고 조앤이 시동을 거는 순간 탕! 차 뒤편에서 한 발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조앤이 무슨 일인지 확인하려던 찰나 아까 그 남자가 갑자기 조수석 창문 앞에 나타나 은색 권총을 그녀에게 겨눴습니다. 남자는 조앤에게 시동을 끄라고 위협했고 겁에 질린 그녀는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는 고무 재질의 케이블 타이로 조앤의 손을 묶은 뒤 그녀를 자신의 SUV 차량으로 끌고 갔습니다. 끌려가는 동안 조앤은 그 차의 지붕이 녹색이었고 차 안에 점박이 개 한 마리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냈습니다.
남자는 조앤을 차에 밀어넣은 뒤 망치를 들고 쓰러져 있는 피터에게 다가갔습니다. 잠시 후 무언가 묵직한 것을 끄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조앤은 직감을 했죠. 지금 도망치지 않으면 다음은 자신의 차례라는 것을요. 다행히 차량 문은 잠겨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필사적으로 발에 묶인 끈을 풀고 차문을 열어 도로 양옆에 어두운 사막 수풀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미궁에 빠진 수사와 유일한 단서. 남자는 차로 돌아와 조앤이 사라진 것을 발견하고 길길이 날뛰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는 개와 손전등을 들고 조앤을 찾아 나섰지만 그녀가 덤불 속에 몸을 숨긴 덕분에 찾지 못하고 결국 차를 몰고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완전히 떠난 게 아니었습니다. 잠시 후 그는 조앤을 유인해내기 위해 다시 돌아와 그들의 캠퍼 밴을 몰고 주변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수색에 실패하자 그는 캠퍼 밴을 도로에서 80m 떨어진 곳에 버리고 사라졌습니다. 조앤은 덤불 속에서 5시간 가까이 숨어 있다가 멀리서 대형 트럭 불빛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필사적으로 달려나가 구조를 요청했습니다. 트럭 운전사는 그녀를 가까운 모텔로 데려가 경찰에 신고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죠. 조앤은 경찰에게 범인이 수염이 덥수룩하고 눈이 푹 꺼진 중년 남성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새벽 4시 20분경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도로변에서 흙과 뒤섞인 거대한 핏자국을 발견했고 혈흔은 피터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장 상황은 조앤의 진술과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현장에서는 조앤의 발자국만 발견되었을 뿐 용의자나 그의 개의 발자국은 전혀 없었습니다. 시신을 끌고 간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죠. 또한 혈흔의 형태가 총격으로 인한 비산 혈흔과는 달라 보였습니다. 이 때문에 경찰은 한때 조앤을 의심하기도 했죠. 경찰은 대규모 인력을 동원해 주변 수 킬로미터를 샅샅이 뒤졌지만 피터의 시신도 용의자와 관련된 어떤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당시에는 DNA 기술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않았죠. 경찰은 조앤의 옷과 그녀를 묶었던 케이블 타이에서 낯선 남성의 DNA를 채취했지만 데이터베이스와 일치하는 사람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경찰은 25만 달러의 현상금을 걸고 언론에 사건을 공개했습니다. 백패커 킬러 사건의 공포가 채 가시지 않은 시점이라 호주 사회는 다시 한번 충격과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얼마 후 결정적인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앨리스 스프링스의 한 주유소 직원이 사건 당일 밤 12시 38분경에 CCTV 영상을 제공한 것입니다. 영상에는 녹색 지붕의 랜드크루저를 몰고 온 수염이 덥수룩한 중년 남성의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차량의 소유주 명단을 확보했고 그중 43세의 남성 브래들리 머독이 용의자의 인상착의와 일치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법정의 진실 공방, 그리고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브래들리 머독은 화물차 운전사로 일하며 여러 건의 범죄 전과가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경찰은 그의 집에서 조앤을 묶었던 것과 똑같은 케이블 타이와 테이프를 발견했죠. 그리고 마침내 그의 DNA를 채취해 분석한 결과 조앤의 티셔츠에서 발견된 DNA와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2002년 8월 경찰은 브래들리 머독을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2005년 열린 재판에서 조앤은 브래들리 머독이 그날 밤의 범인이 확실하다고 증언했습니다. 사건 현장과 진술이 일부 달랐던 점에 대해서는 당시 극심한 충격과 공포로 인해 일부 과장된 부분이 있었다고 해명했죠. 하지만 머독의 변호인은 DNA 증거가 그저 우연의 일치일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사건 당일 피터와 조앤이 들렀던 레드루스터라는 패스트푸드점에 머독 또한 자신의 개에게 줄 닭고기를 사기 위해 들렀으며 이 과정에서 조앤의 옷에 우연히 그의 DNA가 묻었을 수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치열한 법정 공방 끝에 2005년 12월 13일 다윈 법원은 브래들리 머독에게 살인 혐의 유죄를 선고하고 28년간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머독은 감옥에서 여러 차례 결백을 주장하며 항소했지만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피터의 시신은 끝내 찾지 못했습니다. 피터의 가족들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사막을 수색했지만 아무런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한때 머독이 감옥을 옮기는 조건으로 피터의 유해 위치를 알려줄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을 둘러싼 논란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피터의 연인 조앤이 사건에 연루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훗날 그녀가 시드니 여행 중 다른 영국인 여행자와 외도를 했으며 이 사실을 피터에게 숨겨왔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의심은 더욱 커졌죠.
사건 발생 21년 후 피터의 행방에 대한 현상금은 100만 호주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2023년 2월 한 여행객이 앨리스 스프링스 근처에서 유해를 발견했지만 안타깝게도 피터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 7월 브래들리 머독은 앨리스 스프링스 병원 완화치료실에서 인후암으로 결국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성명을 통해 머독이 피해자의 유해 위치를 전혀 밝히지 않은 채 사망한 것은 매우 유감이라면서 머독의 침묵은 유가족이 오랫동안 받았던 슬픔을 결국 끝내지 못하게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2001년 7월 14일 밤 A87번 고속도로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유죄 판결을 받은 범인은 정말 진범일까요? 아니면 그날의 진실은 여전히 저 광활한 사막 어딘가에 묻혀 있는 걸까요? 모든 가능성을 배제하고 남은 단 하나의 결론이 아무리 믿기 어려울지라도 그것이 바로 진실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 뵐게요.